새끼 보고 싶어요?
에휴, 그래, 한 집에 살고 싶지?
이곳은 지난 12월 수리부엉이가 번식에 들어가 새끼를 키우고 있습니다. 산수유 꽃 피는 3월을 맞아 새끼는 부쩍 자랐습니다. 부모의 보살핌을 받던 둥지를 벗어난 지는 벌써 20여일이나 지났습니다. 밤의 제왕 수리부엉이다운 늠름한 자태를 뽐냅니다. 4개의 알 중 2마리가 깨어났는데 이 모습은 펠릿을 토하려는 행동입니다. 덩치상으로는 제 부모와 차이가 없을 정도가 됐습니다. 새끼들을 건장하게 키워냈지만 어미 수리부엉이는 잠시도 쉴 수가 없습니다. 지난 2월 초 느닷없이 나타난 2년생 새끼 때문입니다. 방사한 지 10개월 만에 어미를 찾아온 것이죠.
올 거야, 금방 이제. 올 거 같아.
새끼 보고 싶어요?
에휴, 그래, 한 집에 살고 싶지?
그날 이후 어미는 매일 독립한 새끼를 부르는 것이 일과가 됐습니다.
저기 저 까치 우는 거 보니까 그거 맞나 보다.
드디어 그가 나타났습니다. 해가 질 무렵이면 반복되는 구조센터의 일상입니다. 처음 나타났을 때부터 오른쪽 눈의 각막이 손상된 상태였습니다. 이곳 센터를 다시 찾아온 이유 중 하나로 추정됩니다. 어미는 먹이를 문 상태에서 새끼가 오는 방향으로 울어대는데요. 새끼가 오면 당장 먹이를 건넬 분위기입니다. 낌새를 차린 새끼가 날아오는데, 그러나 녀석이 노린 것은 센터에서 제공한 먹이, 그리고는 유유히 사라집니다. 어둠이 내려앉은 시각, 새끼는 어미가 있는 철창 앞에 앉았습니다. 아직도 배가 고픈지 뼈다귀 하나를 잡고 있네요. 어미와 아비는 하염없이 새끼를 부릅니다. 새끼도 제 부모를 부르기는 마찬가지.
심지어 어리광까지 부립니다. 하지만 이들은 서로 만날 수 없습니다. 철창이 가로막고 있기에. 영상을 본 시청자들은 서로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저도 하루에 10번씩 많이 바뀌어요. 그런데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새끼는 이미 야생에 적응한 건강한 개체고요. 어미는 날개 골절로 인해서 방사가 불가능한 아이예요. 그래서 만약에 장을 개방해서 새끼가 왔다 갔다 한다면은 그것도 그 자연의 이치에 맞지 않을 뿐더러 합사하게 되면은 결국은 새끼를 해줄 겁니다. 다 자랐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어미를 방사해서 둘이 만나게 하면 되지 않겠느냐 하는데 어미는 불행히도 야생에서 적응할 능력이 안 되죠.
소리 없는 비행을 통해 사냥을 하는 수리부엉이의 특성상 다친 날개는 안타깝게도 치명적입니다. 수컷도 유리창 충돌로 뇌진탕 후증후군을 앓고 있어서 방사하면 스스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어둠은 수리부엉이의 세상입니다. 다만 방사 개체는 센터에서 제공한 먹이에 의존합니다. 그래서 포획해 손상된 각막을 치료해 줘야 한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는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포획을 하려면은 국가유산청에 허가가 필요하기도 하고요. 절차도 복잡하고요. 그 정도 각막이 좀 이상한 것은 거의 안질 수준이기 때문에 자연치료가 충분히 되고요.
실제로 방사 새끼는 수리부엉이 특유의 소리 없는 비행을 완벽하게 해냈습니다. 그래서 각막 손상으로 불편하긴 하지만 사냥하는 데는 문제없다는 판단을 했습니다. 4월 말 구조센터의 수리부엉이 번식장을 다시 찾았습니다. 1월 15일 깨어난 새끼들은 제 부모와 구별이 안 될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그만큼 먹는 양도 늘어났습니다. 이 시기 먹이는 하루에 한 번 해질 무렵,
메추리하고 이제 1일 병아리 먹이고요. 안에 이제 부족한 비타민C를, 비타민제를 넣어서 같이 급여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새끼들은 벌써부터 반응합니다.
마리당 성체 기준으로 4마리에서 5마리가 들어가고요. 이제 메추리가 병아리 3마리 정도 양이어서 이제 병아리로 따지면은 약 한 여기가 4마리가 있으니까 한 16마리 정도. 메추리 기준으로는 1마리 반 정도 들어갑니다.
먼저 먹이를 먹는 쪽은 어미. 먹이의 안전성을 확인한 다음에야 비로소 새끼에게 먹입니다. 새끼 스스로 먹기도 하지만 제 어미가 주는 먹이가 최고입니다. 일반적으로 가을 무렵 독립할 때까지는 이렇게 어미의 보살핌을 받습니다. 물론 서서히 사냥 훈련도 받으며 독립을 준비합니다. 그런데 배를 채운 어미가 다시 먹이를 찾습니다. 챙겨야 하는 또 다른 새끼 때문입니다. 아직 해가 떨어지지 않았는데도 면회장에 앉아 기다립니다. 어미 같은 경우는 먹이를 계속 물고 있습니다. 바깥을 바라보면서, 그리고 저 위쪽을 바라보면서, 이것은 독립한 2년생 그 개체를 부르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실제로 새끼에게 먹이를 건네지는 않지만 먹이를 물고 새끼를 부릅니다. 독립하였으니 힘들더라도 스스로 살아가도록 채찍질하는 어미의 아픈 마음 아닐까요? 이것이 야생입니다.
해가 기울자 독립한 새끼는 어김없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모습이 감지됐습니다. 바로 각막이 완치된 것입니다. 그래서일까요? 더욱 사뿐하게 먹이를 가져갑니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오른쪽 눈이 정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연 치유를 믿은 게 올바른 판단이었습니다. 이후 독립개체의 행동에 변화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제공된 먹이보다 사냥에 더 열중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시력을 완전 회복한 녀석은 어둑해져서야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수리부엉이 본연의 모습입니다. 지금 앉아있는 이곳 센터 주변은 쥐가 많은 곳. 쥐 전문 사냥꾼답게 쥐를 노리고 있습니다. 제 아무리 까치가 훼방을 놓아도 밤은 수리부엉이의 시간입니다. 이렇게 야생 그대로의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밤이 되고 나서야 비로소 어미를 찾습니다. 어미의 바람대로 독립개체는 또 다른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면회장에 머무는 시간도 줄었고 어리광도 거의 부리지 않았습니다. 이를 확인한 센터에서는 먹이량도 반으로 줄였습니다. 이제 어둠이 내려앉아야 먹이를 가져갑니다. 어미와 센터의 노력 덕택입니다. 그런데 독립개체가 날아간 곳에 또 다른 수리부엉이가 나타났습니다. 밤의 세상을 지배하는 이 수리부엉이는 왜 찾아왔을까요?